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준비됐어요? 친구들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토미가 오늘도 동화 읽어줄게요. 오늘의 동화는 꿀벌 마야의 모험. 과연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어느 숲속에 꿀벌들이 사는 성이 있었어요. 어린 꿀벌 마야는 카산드라 아주머니의 보살핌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죠. 그러던 어느 날 카산드라 아주머니가 마야를 불러 말했어요. 마야, 내일은 바깥 세상으로 나갈 거야. 마야는 꿈만 같았어요. 벌집 속에서만 지내던 마야가 난생 처음으로 꽃밭에 꿀을 따러 가게 된 거예요. 카산드라 아주머니는 한껏 들떠있는 마야에게 바깥 세상 이야기와 조심해야 할 것들을 일러주었죠. 바깥 세상에 나가면 울창한 나무와 향기로운 꽃들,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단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 위험이 닥칠지 모르니 항상 조심해야 해. 특히 말벌은 가장 위험한 적이란다. 만약 위험이 닥치게 되면 꽁무니의 침으로 네 몸을 지키도록 하렴. 다음 날 아침, 마야는 서둘러 바깥 세상으로 나갈 준비를 했어요. 암호를 모르면 절대 이곳으로 들어올 수 없단다. 그러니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해. 성문 앞에서 문지기 아저씨가 성문으로 들어올 수 있는 암호를 가르쳐 주었어요. 자, 그럼 모두 출발! 마야는 수많은 꿀벌들 속에 섞여 힘차게 하늘로 날아올랐죠. 우와, 정말 멋져. 세상은 눈부신 햇살을 받으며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어요. 마야는 기쁨에 겨워 어찌할 바를 몰랐죠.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 줄 몰랐어. 마야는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하기만 했어요. 마야, 돌아올 때를 생각해서 주위를 잘 보며 천천히 날아야 해. 마야는 다른 꿀벌의 충고도 듣지 않은 채 정신없이 날아다녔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혼자가 되고 말았죠. 한참을 날던 마야는 어느 정원에 도착했어요. 저 꽃에 잠시 쉬었다 가야겠다. 마야는 빨간 튤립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음, 달콤한 꿀냄새. 마야는 꽃잎 속으로 들어가 맛있는 꿀을 실컷 빨아먹었어요. 아, 정말 맛있어. 세상은 이렇게 자유롭고 행복한 곳이구나. 음.
마야는 답답한 꿀벌의 성으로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좁은 벌집에서 평생 일만 하면서 살고 싶지는 않아. 아름다운 꽃이 가득한 이 넓은 세상을 마음껏 돌아다니며 살고 싶어. 달콤한 꿀이 먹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먹으면서 말이야. 마야는 잊고 적고 구경하며 마냥 신이 났어요. 이윽고 햇님이 자취를 감추고 어둠이 찾아왔어요. 마야는 갑자기 외롭고 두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디에서 밤을 보내지? 마야는 밤을 지샐 곳을 찾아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그러다 늙은 나무 꼭대기에 있는 커다란 잎사귀를 발견하고 그 밑에서 잠을 청했죠. 마야가 눈을 떴을 때는 벌써 환한 아침이었어요. 마야는 눈부신 아침 햇살을 받으며 다시 날아올라 어느 장미꽃 위에 내려앉았죠. 장미꽃에는 풍뎅이 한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야라고 해요. 만나서 반갑구나. 나는 페피라고 한단다. 막 아침을 먹으려던 참인데 이 꿀을 같이 먹지 않겠니? 마야는 신이 나서 얼른 꿀을 빨아먹었어요. 목이 마르면 여기 이슬도 함께 먹으렴. 감사합니다. 페피 아저씨는 정말 친절한 분이세요. 마야가 이슬을 한 모금 마시며 말했어요. 하하, 마야도 예의가 참 바르구나. 저는 이제 가봐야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꿀을 배불리 먹어 힘이 솟은 마야는 아저씨에게 인사를 하고 다시 힘차게 날아갔어요. 세상을 둘러보며 날아가던 마야는 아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보았어요. 헉! 저게 연못이구나. 물 위를 나는 것도 기분이 좋은걸? 마야는 물 위를 날다가 커다란 수련잎 위에 내려앉았어요. 그때 파리 한스가 윙윙대며 날아와 화를 냈어요. 내 집에서 뭘하고 있는 거지? 어? 잠시 쉬어가려고요. 마야가 당황해하며 대답했어요. 그렇다면 개구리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개구리는 물속에 있어도 수련잎 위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거든. 언제 갑자기 나타나 널 덮칠지 몰라. 한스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마야는 금방이라도 개구리가 나타나 자기를 잡아먹을 것만 같았죠. 잔뜩 겁에 질린 마야는 얼른 그곳을 떠나려고 했어요.
그때 갑자기 머리 위로 무언가 휙 지나가더니 무서운 광경이 벌어졌어요. 잠자리 슈누크가 한스를 낚아채고는 순식간에 잡아먹어버린 거예요. 정말 너무해요. 불쌍한 파리 아저씨. 내가 너무하다고? 곤충 세계에서는 잠자리가 파리를 잡아먹는 게 당연한 거라고. 말을 마친 슈누크는 하늘 높이 사라져버렸어요. 세상은 즐겁기만 한 것이 아니구나. 마야는 연못을 떠나며 생각했죠. 다음 날 아침, 초롱꽃 속에서 잠을 깬 마야는 밖으로 나가지 못했어요. 비가 오고 있어 날 수가 없었거든요. 마야는 초롱꽃 속에 숨어 다른 곤충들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자자, 길을 비켜라. 어른께서 나가신다. 쇳덩구리 쿠르트가 느릿느릿한 걸음으로 뽐내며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쿠르트가 균형을 잃더니 뒤로 발라당 자빠지고 말았죠. 아이쿠, 누가 좀 도와줘요. 쿠르트가 발버둥을 쳐봤지만 소용없었어요. 이제 다 틀렸어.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야 하다니. <laughs> 쿠르트의 딱한 모습을 본 마야는 빗속을 헤치고 쿠르트를 도와주러 날아갔어요. 그러고는 쿠르트 가까이 있는 풀줄기에 매달려 그 끝이 쿠르트에게 닿도록 했죠. 아저씨, 이 풀을 꼭 잡으세요. 쿠르트는 풀을 잡고 간신히 일어났죠. 휴, 큰일 날 뻔했네. 정말 고맙구나. 쿠르트는 마야에게 인사한 후 서둘러 자리를 피했어요. 비가 그치고 하늘이 맑게 갰어요. 멀리서 하얀 재스민 꽃이 달콤한 향기를 내뿜으며 반짝이고 있었죠. 마야가 재스민 꽃으로 날아가려고 할 때였어요. 어? 왜 움직일 수가 없지? 마야는 끈적한 거미줄에 걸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러자 무시무시하게 생긴 거미 한 마리가 입맛을 다시며 다가왔어요. 토실토실하니 맛있게 생긴 꿀벌이군. 거미는 꽁무니에서 거미줄을 뽑아 마야를 더 친친 감았어요. 마야는 더 이상 꼼짝할 수가 없었죠. 그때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자자, 길을 비켜라. 어른께서 나가신다.
바로 쇳덩구리 쿠르트 아저씨였어요. 쿠르트 아저씨, 저를 좀 도와주세요. 마야를 발견한 쿠르트는 단단한 팔로 거미줄을 뚝 끊어버리고는 마야를 구해주었어요. 거미는 재빨리 도망가 버렸죠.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뭐. 나도 은혜를 받았으니 당연히 갚아야지. 쿠르트와 헤어지고 마야는 다시 향긋한 꽃을 찾아 날아갔어요. 마야가 여러 곤충들을 만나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꽃 속에 앉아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있던 마야는 갑자기 나타난 말벌에게 붙잡히고 말았죠. 살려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내 침으로 당신을 찌르겠어요. 그러나 말벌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마야가 있는 힘껏 침으로 말벌을 찔렀지만 침은 단단한 말벌을 뚫지 못하고 휘어져 버렸죠. 말벌은 마야를 붙잡고 어디론가 날아갔어요. 마야가 잡혀간 곳은 말벌의 성에 있는 감옥이었어요. 주위에는 죽은 곤충의 시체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죠. 마야는 두려움에 떨며 눈물을 흘렸어요. 이렇게 말벌에게 붙잡혀 죽어야 한다니. 마야는 그제야 꿀벌의 성을 떠나온 것이 후회되었어요. 마야가 감옥의 구석진 곳에 웅크리고 있는데 벽에 난 틈을 통해 여왕 말벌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럼 내일 해 뜨기 직전 꿀벌들의 성을 공격한다. 여왕 꿀벌은 꼭 사로잡아 오도록. 마야는 깜짝 놀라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큰일이다. 이 사실을 빨리 여왕님께 알리지 않으면 모두가 위험해지겠어. 마야는 벽에 허술한 곳을 찾아 갉아부수기 시작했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겠어. 마야는 구멍을 통해 조심조심 말벌의 성을 빠져나와 날개를 세차게 움직이며 꿀벌의 성으로 서둘러 날아갔어요. 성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해 헤매기는 했지만 간신히 도착할 수 있었죠. 휴, 이제야 도착했네. 그런데 처음 보는 문지기가 마야를 가로막았어요. 마야는 성을 나오기 전에 들었던 암호를 댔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문지기는 이상하다는 듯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위험이 닥쳐오고 있어요. 어서 여왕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한시가 급해요. 문지기는 망설이다가 마야를 여왕벌에게 데려다 주었어요. 여왕님, 말벌이 몰려오고 있어요. 마야는 말벌의 성에서 들은 이야기를 전했어요.
여왕벌은 즉시 큰 소리로 명령을 내렸어요. 곧 말벌들이 몰려올 것이다. 용감히 맞서 싸워 반드시 말벌들을 무찌르자. 병사들은 질서 있게 모여들어 싸울 준비를 했어요. 아침 해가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어요. 말벌들이 공격해온다! 망을 보고 있던 한 병사가 소리쳤어요. 자, 공격하라! 여왕벌의 신호에 꿀벌들은 일제히 앞으로 나아갔어요. 수많은 꿀벌들이 힘을 합쳐 공격하자 말벌들은 결국 싸움에서 지고 말았죠. 야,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이후! 말벌을 물리친 꿀벌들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마야, 네 덕분에 우리가 모두 무사하구나. 고맙다. 여왕벌이 마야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자 마야는 그동안 게으름 피운 것을 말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꿀벌 세계의 규칙을 잘 지키며 열심히 살기로 다짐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재밌었어요? 발데마르 본젤스는 독일 뮌헨의 남쪽 마을에 살면서 뜻을 함께하는 친구들과 출판사를 차렸어요. 어려서부터 책 읽기와 글쓰기를 좋아했던 본젤스는 다른 작가의 책을 펴내기도 하고 자기가 쓴 작품을 조금씩 발표하기도 했죠. 그러다 천구백십이 년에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다양한 곤충을 통해 인간 세계를 그린 꿀벌, 마야의 모험을 썼죠. 이 책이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자 본젤스는 글 쓰는 일에만 마음을 쏟았다고 해요. 호기심 많은 꿀벌 마야는 답답한 꿀벌의 성에서 나와 넓은 자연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갖가지 모험을 겪으며 둘도 없이 소중한 친구도 만나고 위험한 상황을 이겨내는 용기와 지혜도 얻었죠. 세상에서는 온갖 일들이 일어난답니다. 하지만 마야처럼 모험심과 용기를 가지면 헤쳐나가지 못할 일도 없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세상을 꿈꾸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좋은 꿈 꾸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